안녕하세요 여러분. 유월 이십사일 토요일입니다. 주말의 아침을 오늘도 하루 한 말씀으로 함께 시작할까요? 마가복음 십오 장의 말씀 삼십삼 절로부터 삼십구 절까지 제가 봉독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제육 시가 되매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제구 시까지 계속하더니 제구 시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 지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를 번역하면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곁에 섰던 자 중 어떤 이들이 듣고 이르되 보라 엘리야를 부른다 하고 한 사람이 달려가서 해면에 신포도주를 적시어 갈대에 꿰어 마시게 하고 이르되 가만두라 엘리야가 와서 그를 내려주나 보자 하더라. 예수께서 큰 소리를 지르시고 숨지시니라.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니라. 예수를 향하여 섰던 백부장이 그렇게 숨지심을 보고 이르되 이 사람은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하더라. 아멘. 주님의 말씀입니다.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 가지고 주님이 버림받아 우리가 구원을 얻었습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삼십구 절을 보면 십자가형을 집행하던 백부장이 고백합니다. 이 사람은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예수님의 죽음을 지켜보는 것만으로도 백부장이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고백할 수 있었던 거죠. 하지만 지금 우리는 이 백부장보다 예수님에 대해 더 많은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묵상할 때 더 나은 고백을 할 수 있어야 하는 것이죠. 이것이 오늘 본문 말씀을 우리에게 남겨주시고 들려주신 이유가 거기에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백부장의 고백 뒤에는요, 아버지로부터 제자들로부터 그리고 세상의 사람들로부터 버림받은 예수님의 버림받은 아픔이 자리 잡고 있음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첫 번째로 버림받은 예수님에 대해서 우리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삼십사 절 제구 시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 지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를 번역하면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라고 기록해 놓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버림받은 아들의 절규가 느껴지십니까? 하나님께서는 누구나 버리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그리고 예수님도 버림받을 만한 분이 아닙니다. 하지만 오늘 십자가의 말씀은 이 사건이 벌어지고 있는 정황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죠. 이것은 우리의 어리석은 지성으로 참 받아들이고 이해하기 어려운 부분입니다. 하지만 이 말씀은요, 성령의 빛 가운데, 성령의 조명 가운데만 이해하고 묵상할 수 있는 내용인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의 이 고백을 통해 우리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을 분명하게 다시 한번 발견하게 됩니다. 그것은 예수님은 아버지께 버림받기 위해서, 십자가라는 처절한 형벌을 통해 아버지께 버림받기 위해 이 땅에 오셨다는 사실이죠. 이사야는 이미 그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래전에 이렇게 예언한 것이죠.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주님이 버림받으심으로 우리가 구원을 얻었습니다. 주님이 고난받아 우리가 고난을 벗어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주님이 절규하심으로 인해 우리가 기쁨을 얻게 되었습니다. 주님이 절망하심으로 인해 우리가 희망을 얻게 되었습니다. 주님이 고독을 겪으심으로 인해 우리가 고독으로부터 자유하게 되었습니다. 그분이 어둠에 들어가심으로 인해 우리가 빛을 얻게 되었습니다. 어떤 목사님께 들은 이야기입니다. 목사님 교회에 참 젊은 처자분이 한 분이 계셨는데 너무나 어린 나이에 자식을 잃어버리게 된 것이죠. 사랑하던 자녀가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자녀가 너무나 황망하게 떠나버린 것입니다. 너무 슬프고 어이없고 고통스러워서 교회에서 진행되는 장례가 받아들이기가 너무 힘든 것이죠. 목사님이 말씀하시고 위로하셔도 귀에 들어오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 장례 일정을 다 마치고 그 교회 나이 많은 권사님이 오셔서 다가와 가만히 말씀하십니다. 힘들지, 어쩌면 좋냐. 그 권사님께 안겨서 마냥 울기만 했습니다. 나중에는 엉엉 울고 꺼이꺼이 그냥 절규하며 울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리를 털고 일어날 힘을 얻게 되었던 거죠. 왜냐하면 나를 안아주시고 위로해 주시는 짧은 말로 표현해 주셨지만 그 권사님도요, 자신의 아들을 먼저 보낸 분이셨기 때문입니다. 다른 사람 이야기는 귀에 아무것도 안 들어왔는데, 목사님의 이야기조차 귀에 안 들어왔는데, 진짜 내 심정을 이해해 주는 분의 힘들지 어쩌면 좋냐, 그 말 한마디가 그분의 가슴을 울리는 치유력을 갖게 되었던 것입니다. 주님의 십자가는요, 아버지로부터, 제자들로부터, 세상으로부터 버림받은 장소였습니다. 그래서 그 자리는 세상으로부터 얻을 수 있는 가장 큰 상처를 얻은 자리였습니다. 그래서 주님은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을 누구보다 잘 이해하고 계십니다. 왜냐하면 그분께서 상처 입은 치유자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위해 더 큰 상처를 입으신 주님께서 우리의 죄와 상처를 함께 아파해 주시고 공감해 주실 수 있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그분이 아파하셨기 때문에, 그분이 상처받으셨기 때문에 상처받고 절망한 우리의 처지와 형편을 너무나 잘 알고 계시는 것이죠.
우리의 절망과 실패와 두려움을 이해하신 그분께 우리가 받아들여질 때 우리의 회복과 치유와 구원이 시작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분의 버림받음이 우리를 구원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분의 상처 입음이 우리를 치유할 수 있는 것이고 그분이 징계를 받음으로 인해 우리가 평화를 누리게 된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그분을 십자가에 버림받은 그분을 만나길 원합니다. 그리고 그분께 받아들여지길 소망합니다. 우리가 그렇게 그분께 받아들여질 때 이제 우리는 그분의 부활의 능력으로 세상을 살아갈 힘을 얻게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말씀을 정리합니다. 우리도 십자가에서 주님께서 아버지께 버림받았듯이 인생의 절망의 때에 하나님이 안 계시는 것 같은 신의 부재를, 아버지의 부재를 경험할 때가 있습니다. 그분은 침묵하시고 응답하지 않으신 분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때가 바로 주님께서 더 가까이 계시는 시간입니다. 그분이 아파하셨고 버림받은 경험을 하셨기 때문에 우리보다 우리를 더 많이 아파하시고 세심하게 우리를 돌보시는 시간입니다. 왜냐하면 십자가 위에서 아들을 버렸던 하나님께서는 아들의 죽음으로 인해 이제 더 이상 누구도 버림받지 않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이미 십자가 위에서 버림받으셨던 아들의 죽음을 통해 모든 사랑하는 자녀들을 구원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분으로 인해 다시 하나님께 받아들여지고 그분으로 인해 치유를 얻어 저와 여러분의 하루가 더 그 은혜와 치유로 찬란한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 적용의 질문을 함께 나눌까요? 주님께서 세상에서 버림받은 나를 위해 십자가에서 아버지를 향해 버림받은 대속의 사건으로 내가 구원받았다는 사실을 믿습니까? 나는 오늘 그 십자가의 은혜를 체험하고 감사하기 위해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주님께서 구원받음, 버림받음으로 우리가 구원을 받았다. 구약과 신약이 우리에게 분명히 증거하는 신앙의 역설인 것입니다. 그분은 우리를 향해 버림받고 그분이 나음으로 인해 우리가 함께 구원받게 된 것이죠. 내가 오늘 그 십자가의 은혜를 체험하고 감사하기 위해 무엇을 할 수 있을까? 그분께서 버림받았듯이, 그리고 그분의 버림받음이 우리, 우리의 나음이 되었듯이 저도 오늘 세상에서 버림받은 사람들, 아파하는 사람들, 약자들을 향해 나아가는 시간들이 되길 원합니다.
오늘의 액션 플랜이 그것입니다. 세상의 약자를 향해 나아가기. 아파하는 분, 어려워하는 분들을 생각하시고 중보하시고 함께 만나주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기도하기는 어제 수술받고 회복 중에 계시는 우리 교회 안상현 집사님을 위해서, 우리 안 집사님의 회복과 치유를 위해, 강건함을 위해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좋은 주말 하루가 되길 바라고 거룩한 주일 축제 예배 시간에 우리 함께 만나기로 합시다. 감사합니다.